오늘 너 생일이야.
그러면 선물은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?
인형이 예쁜 거 엄청 엄청 많을걸? 이걸로 선물해줄게.
애기가 좋아할까?
이거밖에 없어서요. 아이고. 아이, 얘랑 사이좋게 지내? 네가 그렇게 궁금하다면 나는 이렇게나 크다. 왜? 네가 더 크지? 자, 눌러봐. 멋지지? 코 자자. 로봇이랑도 자자. 전 발그네를 몰라 못 태워줘요. 아빠만 할 수 있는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둘. 힘내라, 힘. 힘내라, 오케이. <laughs> 오늘 너 생일이야.
어? 엄마 오늘 제 생일인 거 몰랐는데요, 저는. 그러면 선물은 어떤 걸 준비하셨어요?
엄마는 너 선물을 과자로 준비했지.
아, 과자 싫은데.
뭘로 해줄까?
아, 예쁜 인형 선물 받고 싶어요.
예쁜 인형?
네.
그거는 맞아. 아무것도 안 팔아.
응.
나중에 너 서울로 가면 인형이 예쁜 거 엄청 엄청 많을걸?
정말요?
응.
아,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릴게요, 엄마.
아, 오늘 이사 가는데?
오늘 이사 가요?
어.
네, 그러면 지금 받을 수 있겠네요.
응. 조금 이따가 받자.
네.
예쁘지? 아빠, 이거 어때요?
멋진데.
이걸로 선물해줄까요?
아, 그 애기한테 선물해 주려고?
네.
애기가 좋아할까?
이거밖에 없어서요.
아,
애기야, 이걸로 해줄까?
엄마, 저는 인형을 갖고 싶었었는데.
인형?
네.
그러면 엄마 서울에서 사올게. 멋진 거 같은. 이거 버즈로 해줄까?
네, 버즈 좋아요.
이거?
네.
아이고. 얘랑 사이좋게 지내?
네. 엄마, 근데 인형이 저보다 커요.
아니야.
인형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?
너보다 얘가 더 작아.
아니에요. 저보다 큰 것 같아요.
자, 키 재보자.
네.
으차, 으차. 난 여기서. 이자보다 작잖아, 애기야. 내가 그렇게 궁금하다면 <laughs> 나는 이렇게나 커.
응. 나는 이렇게나 크다. 왜? 네가 더 크지?
네. 엄마, 근데 인형은 혼자 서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못 서 있겠어요.
너는 발도 움직이는 애기라서 그래. 얜 로봇이거든.
아, 그럼 저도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?
응, 엄마가 잡아주면 서 있을 수 있어.
네, 알겠어요.
넌 여기에서 엄마랑 같이 코 자자.
또 자요?
응.
저 자기 싫어요, 엄마. 놀고 싶어요. 더 놀 거예요.
내일 놀자.
아니, 더 놀고 싶어요. 잠이 안 와.
로봇이랑도 자자.
잠이 안 와요, 엄마.
엄마가 자장가 불러줄게. 로봇도 잘 자. 네. 저는 우주용사인데요.
버즈 라이트이어.
전 버즈인데요. 버즈? 아니요. 버즈, 너 왜 단축 소리가 안 나? 아이고.
스위치를 안 켰습니다. 뒤에.
뒤에? 스위치?
네.
안 보이는데? 스위치. 자, 이제
Buzz Lightyear at your service.
이거 갖고 다 놀아. 자,
Prepare for flight. To
엄마, 저도 눌러보고 싶어요.
자, 눌러봐.
팔을 못 움직이겠어요.
Diagnostic in progress.
멋지지?
아, 재밌다.
이건 소리가 안 나지? 이거 스위치는 없어서 이거 스위치는 여기 안에 있는 스위치야.
고장난 거 아니에요?
조금 고장났어. 얘는 나중에 줄게. 너 자고 있을 때 놔둘게.
엄마, 발그네 태워주세요.
알았어. 발에 타. 똑바로 앉아. 이렇게.
엄마, 팔에 힘이 없어서 다리를 못 잡겠어요.
그러면은
잡아줄게요. 잡아줄게요.
엄마랑 타자. 아빠! 얘가 발그네 태워달라는데 전 발그네를 몰라서 못 태워줘요.
네.
아빠만 할 수 있는 거야.
발그네 태워주면 되잖아, 네가. 예.
아빠가 해줘요.
알았어.
자, 자, 올려.
자, 저랑 같이 타야 돼요. 얘는 손에 힘이 없잖아요.
야, 너도 탄다고?
네.
야, 이 똥개야, 그럼 네가 타는 거지. 애기가 타는 거야?
자, 시작.
준비됐나요?
네.
더 바짝 앉아야 돼요.
이렇게 했어요.
다리 꼭 잡아야 돼요.
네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. 애기야, 애기야, 재밌지?
네, 재밌어요.
탄 다음에 자야지.
엄마 노래 불러주세요.
팔 들고, 아니, 엄마가 성그늘에 꿀 따러,
엄마 꿀 아니고 굴 아니에요?
꿀 따러 가. 아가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
엄마 방구 끼고 싶어요.
어? 어?
방구 끼고 싶어요.
그러면 화장실에 가서 응가 싸고 오자.
엄마 그냥 기저귀에 싸면 안 돼요?
안 돼. 기저귀는 너무 더럽잖아. 자, 응가 싸.
힘내라 힘 해주세요.
힘내라 힘. 힘내라. 오케이. <laughs>
엄마 다 쌌어요. 닦아주세요.
다 닦았다. 가자.
고맙습니다.
<laughs> 이번엔 우리 아빠.